백팔십삼 번 설명하겠습니다. 오도 고등학교에 삼십삼 명이래요. A책 있고 B책이 있는데 A책을 읽지 않고 B책만 읽은 학생이 열다섯 명이래요. 그래서 둘 다 읽은 학생이 X인데요. X의 최대값을 구하래요. 그러면 이제 X가 최대가 되려면 이 바깥쪽이 제로가 돼야 되고요. 그리고 여기도 제로가 돼야 돼요. 그러면 여기가, 여기가 영, A만 읽은 사람이 제로가 돼야 돼요. 그러면 여기 제로고 여기 제로면 x 플러스 십오가 삼십삼이 되면 돼요. 그래서 삼십삼에서 십오를 빼면 열여덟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x가 열여덟 이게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답이 사 번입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이 x가 최대가 되려면 여기가 영이 돼야 되고요. 그리고 이쪽도 읽은 사람, A만 읽은 사람이 없어야 돼요. 그러면 x가 최대가 될 수 있죠. 그래서 x가 열여덟이 된다고 합니다. 삼십삼 빼기 십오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